네. 그래서 4단원 반복문입니다. 반복문. 여러분이 아는 그 반복문이에요. 뭐 사실 어려울 게 없죠. 뭐 만약에 내가 출력이라는 말을 여러 번 하고 싶다. 반복문 쓰면 되죠. for int i는 0부터 해서 i는 1000 미만 i plus plus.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괄호 생략 가능합니다. 중괄호 생략 가능해요. 중괄호 생략 가능합니다. 그리고 배열 같은 경우에는 뭐 자바랑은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자바 같은 경우는 배열을 만들 때 뭐 int aa new int 이렇게 만드는 거랑 int aa new int o 요게 다 되거든요, 자바는. 혹시 이거 해보셨어요? 둘 다 되는 거 알고 있었어요, 혹시? 이유탕님 알고 있었나요? 어. 근데 C샵은 이렇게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밖에 안 돼요, C샵은. 근데 그거 외에는 뭐 만드는 방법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그래서 뭐 배열 만들고 여기 뭐 int array.length 하면은 그거의 길이 출력할 수 있고요. 자, index out of range exception. 이렇게 해서 내가 뭐 0, 1, 2, 3, 4. 자, 이게 0번부터 4번 해서 총 5개가 있는데 5번째 거, 그러니까 여섯 번째 거 출력하려고 하면은 당연히 에러 나겠죠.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100칸짜리 배열 이렇게 만들게 되면은 이제 값이 이제 0으로 가득 찬 100칸짜리 배열이 생성이 됩니다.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이 new라는 키워드를 이용하면은 그 컴퓨터 메모리 중에서 이게 heap이 있고 스택이라는 게 있거든요. Heap이라는 영역이 있고 스택이라는 영역이 있는데 이 heap이라는 영역에 할당이 되고요. 이 heap이라는 거는 동적 메모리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프로그램 실행 중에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중에 할당하는 메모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언하는 일반적인 변수 있잖아요. 뭐 int a는 100 뭐 이런 거. 이런 애들은 프로그램 실행 전에 미리 메모리를 할당해요.
네, 미리 메모리를 할당하는데 이렇게 new라는 거를 쓰게 되면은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나서 그때 실행 중에 메모리를 할당합니다. 그래서 C나 C++ 같은 경우는 이 heap 영역을 이용해서 메모리 할당했으면은 프로그래머가 해제를 해줘야 되는데 C샵이나 자바 같은 경우는 GC라는 게 있죠. GC. Garbage collector라는 걸 이용해서 자동으로 메모리를 정리해 줍니다. 참고하세요. 그래서 그 while문 아까 for문 살짝 보여드렸고 while문 같은 경우는 여기 괄호 안에 있는 내용이 뭐냐에 따라서 무한반복도 되죠. Do while 같은 경우는 무조건 한 번은 실행해요. 여기 있는 식이 뭐든지 간에 무조건 한 번은 실행해요. 네. for문 같은 경우는 초기값 설정하고 이 조건에 만족할 때까지 계속 실행하고요. 그럼 이제 반복문으로 덧셈도 하고 한글도 전부 출력할 수 있겠죠. 문제를 풀어볼게요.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뭐 for문으로 덧셈하기인데 제가 좀 설명이 좀 부족했죠? 이게 1부터 100까지 더하는 거거든요. 근데 아마 여러분들이 그 자바에서 이런 문제 풀었을 것 같아요. 풀었죠? 풀었어요? 네, 그죠? 자, 한글 전부 출력하는 거는 풀어봤나요? 안 풀어봤지만 대충 눈치로 풀 수 있죠. 자, 한번 같이 해볼게요. 저 이번에는 프로젝트 또 새로 만듭니다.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추가, 새 프로젝트 가서 다음 간 다음에 Hello C# 001 underbar 5번 만들고, 자, 우선은 for문 반복문 하는 거. 그래서 int sum은 0 하고 for int i는 1, i는 100 이하 i 뿔뿔해서 sum에다가 i 더하고 뭐 1부터 100까지의 합 sum 하면은 끝이죠. 이거는 그냥 뭐 숨 쉬듯이 숨 쉬듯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죠. 아, 뭐 자연스럽게 안 나오면은 연습하시면 돼요. 어차피 그 자잘한 코드는 이제 AI가 다 작성해 주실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큰 로직을 좀 보시면 됩니다. 아, 요거 그 프로젝트 선택하시고 그래서 실행하면은 1부터 100까지 합 5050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 중에서 뭐 짝수만 더하기, 뭐 3의 배수만 더하기 이런 것도 하실 줄 아시죠? 어, 할 줄 알죠?
혹시 그리고 break랑 continue 다 배웠죠? 신선호님. 뭐 break, continue 다 뭔지 알죠? 어. 우리 권성직 님도 break랑 continue 아시죠? 네. 자, 그러면은 넘어갑시다. 그래서 1부터 100까지 합. 그래서 for에서 int i는 1부터 100까지 했고, 요 i 변수는 for문이 끝나는 순간 메모리에 남아있다, 사라진다? 사라지죠. 없어집니다. 아, 조금 이제 대답이 좀 들리네요. 이제 여자 목소리도 조금씩 들리기 시작해요. 예, 처음에는 이 반에 여학생이 없는 줄 알았어요. 하도 조용해가지고. 조금 과장을 못하면 여기는 여학생이 세 분인데 저희 반 여학생 한 분 있거든요. 근데 저희 반보다 여자 목소리가 더 안 들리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처음엔. 조금 이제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반복문이 뭐 이렇게 반복하는 게 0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증가하는 게 일반적인 반복문이고요. 이렇게 뒤에서부터 하나씩 깎아 들어가는 반복문도 있습니다. 뭐 여러분이 뭐 뭔가를 10번을 수행하더라도요. 0부터 뭐 9까지 증가해도 되지만 9부터 0까지 감소해도 돼요. 여러분 원하는 대로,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for each 문이라는 게 있는데, for each 문이라는 게 있는데, 혹시 자바에서 이런 문법 본 적 있으신가요? 이렇게 생긴 거 혹시 본 적 있으세요? 글자가 좀 잘렸는데. 있죠? 네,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바에서는 이렇게 썼잖아요. 여기 nums에 array list나 배열 넣었잖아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했는데 for each 문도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예요. 한번 저를 따라해 보세요. int 뭐 nums 1, 2, 3, 아, 뭐 11, 10, 뭐 50, 27, 뭐 30 대충 넣고 for each var item in nums 그래서 item 이렇게 출력을 해봅니다. 그러면은 뭐 11, 10, 50, 27, 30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 nums라는 배열이나 리스트 안에 nums라는 뭐 배열이나 배열 안에 있는 값들을 하나씩 아이템에 집어넣어서 nums의 길이만큼 반복문을 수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for each For each var 요소 in collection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 말하는 컬렉션은 배열이나 리스트와 같이 여러 개의 값을 저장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자바에 뭐 for, 뭐 int, item, nums랑 동일한 것이죠. 그 여기에 var 대신 int 써도 돼요. 다만 이제 var를 쓴 이유는 어차피 이제 변수 선언되자마자 타입이 바로 정해지니까 그리고 이거 자체가 뭐 int 배열이니까 그냥 var를 썼어요. 그러니까 뭐 int를 써도 되지만 어차피 뭐 var i는 1 하면은 요 i가 정수로 딱 변환이 되기 때문에 요 특징을 이용해서 그냥 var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일반적인 형태예요. 일반적인 형태. 그리고 요 코드 조각, 제가 아까 얘기했던 요 코드 조각 이용해서 for 한 다음에 탭 탭 치면은 이렇게 for문 자동으로 나오고요. 반복문으로 이런 거, 여러분 이런 거 했었죠? 이런 거 했었고, 요거는 이제 while문이랑 그 브레이크문 이용해서 이제 뭐 짝수가 나올 때까지 계속 입력하고 출력하는 거. 뭐 이런 것도 했었을 거고, 무한 반복하는 거. 그랬을 겁니다. 자, 근데 요거는 여러분이 안 하셨을 거예요. goto 키워드인데 혹시 goto 키워드 이거 들어본 사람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없을 거예요. 왜냐면 자바스크립트랑 자바 배우셨을 텐데 거기에 없는 거예요. 물론 이 goto랑 비슷한 개념이 자바에 있기는 한데요. 있긴 한데 이 goto라는 문법 자체는 C, C#, C++에 있는 거예요. 근데 권장 문법은 아니에요. 예, 비권장 문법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설명을 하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 제가 실제 일을 하면서 제 상사분이 이걸로 코드 작성한 걸 본 적이 있어요. 근데 너무 작성을 잘하셨어요. 진짜 그냥 완벽하다는 말이 그냥 나올 정도? 아, 진짜 완벽하다 이런 느낌. 근데 goto문이 뭐냐면 do not use라고 이렇게 땡땡 해놓잖아요. goto 해놓으면은 내가 원하는 지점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게 가능합니다. 자, 요거는 그냥 보시기만 하셔도 되고 따라 하셔도 되는데요. 왜냐면 goto문은 비권장 문법이니까. 자, 제가 예를 들어서 여기 맨 위에다가 뭐 start pos라고 이렇게 그 지역을 내가 정의해 놓을게요. start pos. 그 다음에 이제 숫자를 하나 입력을 할 거예요. 숫자 입력 해서 int num은 int.parse console.readline 해서 만약에 이 num 값이 음수면 goto start pos 하고요. 뭐 그게 아니면은 그게 아니면 이제 뭐 그냥 끝. 프로그램 종료예요. 자, 보자고요. 내가 이 상태에서 내가 만약에 숫자를 입력하잖아요. 내가 음수를 입력하면은 계속 이렇게 무한 반복하는 거예요. 처음으로 가는 거예요. 계속. 일로 계속 이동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start pos, 내가 이제 음수 넣으면은 일로 이동, 일로 이동, 이동. 그러다가 내가 만약에 이제 양수를 입력하면은 그때서야 프로그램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goto문을 잘 활용하면은 반복문 만들 수 있어요. 근데 goto문으로 반복문 만들거나 goto문으로 로직 짜지 마세요. 여러분이 과장, 차장, 책임급 이상 아니면 하지 마세요. 왜냐면 굉장히 비논리적입니다. 잘못 짜면. 원래 코드는요, 여러분이 작성했던 모든 코드는 첫 번째 줄부터 100번째 줄까지 위에서 아래로 실행을 해요. 위에서 아래로 한 줄씩 실행한다고요. 생각해 보시면. 근데 얘는요, 요렇게 실행하다가 갑자기 어디 중간으로 빠져요. 요렇게 실행하다 갑자기 또 어디 중간으로 빠집니다. 이러기 때문에 순서도를 그리거나 이 로직이라든지 이런 흐름을 파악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제 상사분도 코드 이걸로 만드시고 나서 하셨던 말이 코드 어려우니까 네가 고치려고 하지 말고 나한테 그냥 갖고 와. 이상이 있는 거 있으면 그냥 나한테 바로 갖고 와. 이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테스트하고 좀 이상이 있으면 그냥 다시 보여드리고 그럼 설명해 주시고 이랬거든요. 웬만하면 저보고 for문 써라, if문 써라, while문 써라, 뭐 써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고 움직이는 거 이렇게 별로 좋아하시지 않는 분인데 goto문으로 작성하시고 나서는 직접 움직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이유는 이 goto문이 어쨌든 실무에서 쓰이기는 한다. 다만 어중간한 실력으로는 그냥 안 쓰는 게 낫다. 네, 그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 다음에 continue 키워드는 뭔지 아시죠? 이유탕님 알죠? continue. Break와 continue 차이점 알죠? 그 to upper 하면은 뭐 소문자는 대문자로, 대문자는 소문자로 바꾸는 거고요. split 하면은 자르는 겁니다. 뭐 이런 거죠. 뭐 감자, 아, A, B, C 하면은 공백을 기준으로 해서 A, B, C 배열이 되는 거죠. Trim은 그 공백 제거하는 거고요. Join을 하게 되면은 뭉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이 배열 안에 A, B, C, D 이렇게 있었다. Join하게 되면은 A, B, C, D 이렇게 되는 거죠. Console clear에서 이건 뭐 이제 그냥 콘솔 창에 대한 이야기들이고요. 이거 가지고 내가 이제 뭐 키보드 누르면은 뭐 이런 게 찍히는 거예요. 그래서 while문에서 괄호 잘 쓰셔야 되고요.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거 문제를 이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은 2시 반까지 시간을 드리고요. 요거를 같이 풀 거예요. 그 다음에 시간을 더 드리고 이거에 대해서 시간을 좀 더 드릴 겁니다. 그렇게 진행을 할게요. 그러면서 요때 이제 권성진한테 약속했던 거 if, if 여러 개 쓰는 거랑 if, else if, else 요거의 차이점 또 설명할 거고요.